계속 고민이 생겼는데 이틀 한 페이지를 사용하고 난 이후로는 적당히 내가 꾸미는 욕구도 <laughs> 해소할 수 있으면서 일기도 많이 이제 부담스럽지 않게 쓸 수 있으니까 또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SNS에서 밥팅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김민지입니다. 다이어리 꾸미기를 한 지는 이제 10년 가까이 돼가는데 그중 절반 이상을 리훈과 함께 했고, 그리고 MBTI는 ESTJ로 J라서 리훈 이야기 다이어리를 자주 사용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이틀 한 페이지를 가장 좋아해서 그 옵션으로 지금까지 쓴 것 같아요. 예전에 리훈 <laughs> 이야기 다이어리는 위에 이렇게 라인노트가 되어 있고 밑에 일기를 쓸 수 있게 되어 있는데, 이 부분을 뭔가 그날의 주제 같은 거를 이제 글로 표현을 하거나 그때 기분에 맞게 마음에 드는 스티커를 붙이는 식으로 사용을 했는데, 그날 해야 될 일이나 그런 걸 체크리스트로 쓰기도 좋고, 아래에는 이제 프리노트처럼 자유롭게 일기를 쓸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그 부분에 일기를 써도 좋지만 그날 찍었던 사진을 붙이기도 좋고, 그렇게 내가 일상생활 하면서 플래너로 써야 하는 부분이랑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야 하는 부분이랑 그걸 한 권에 같이 할 수 있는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뭔가 다꾸의 흐름이 제가 처음 이제 이야기 다이어리를 접했을 때는 뭔가 재료를 많이 쓴다기보다는 제가 일기를 쓰는 걸 조금 더 중점적으로 했어서 그런 구성이 되게 좋았는데, 이 다꾸의 흐름도 변하면서 그 이제 모눈으로 전체적으로 깔리다 보니까 그 다양한 재료랑 같이 쓰기도 더 편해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제가 글씨가 올라가는 습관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 모눈이 그런 걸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서 바뀐 버전도 마음에 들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틀 한 페이지 구성의 그걸로 말씀을 드리면 한 칸이 이제 프리노트처럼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칸을 그 주에 찍었던 사진을 붙인다거나 아니면 그 주에 읽었던 책 같은 거 이제 좋아하는 구절을 적기도 하고 영화 본 거 붙이기도 하고, 그 한 칸에 그 주를 정리해서 기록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그 한 칸을 채우기 위해서 <laughs> 밖에 나가서 사진도 더 많이 찍게 되고, 예를 들어 마음에 드는 신발을 샀을 때 그거를 그냥 사진으로 SNS로 남기는 방법도 있지만 그 신발 택 하나하나를 모아서 다이어리 꾸미기에 활용을 한다든지 그런 일상생활에 있어서 조금 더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게 된 게 이야기 다이어리를 사용하면서 생긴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.
제가 이번에 사용할 다이어리는 이야기 다이어리 그란데 사이즈 이틀 한 페이지로 살몬 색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모눈이 되어 있는데 작년보다 모눈이 조금 옅어진 느낌이 들어서 좀 더 자유롭게 꾸미기에 좋을 것 같아요. 12월의 첫 장을 오늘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칸을 제가 되게 애용하는 칸이라 여기에는 제가 최근에 촬영한 인생 네컷으로 꾸며보려고 해요. 요런 리본 모양의 스티커를 붙여서 테두리를 꾸며보려고 합니다. 이 칸을 특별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한 주를 시작할 때도 뭔가 마음가짐을 하기에도 좋고 한 주를 마무리할 때도 뭔가 사진이나 그 주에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기도 좋아서 칸을 애용하고 있어요. 모조지로 된 원형 스티커를 한 켠에 붙여서 사진을 찍었던 날짜나 장소 같은 거를 기록해주면 좋아요. 여기 리훈 메모지인데 요거를 활용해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. 네컷 사진용 탑로더에 마스킹 테이프를 색깔별로 감아서 들고 다니면 밖에서 다꾸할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. 일단은 저는 칸이 너무 넓으면 부담을 <laughs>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작은 칸에 다이어리를 써야 하나? 이런 고민을 한 적도 있었는데 이게 다이어리 꾸미기는 하고 싶은데 작은 칸을 쓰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? 계속 고민이 생겼는데 이틀 한 페이지를 사용하고 난 이후로는 적당히 내가 꾸미는 욕구도 <laughs> 해소할 수 있으면서 일기도 많이 이제 부담스럽지 않게 쓸 수 있으니까 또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공부 리무버블 스티커네요. 되게 다양한 포즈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서 매일 다른 포즈로 쓰기 좋을 것 같은데요. 재질이 뭔가 안 찢어지는 리무버블 스티커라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일기라는 게 그 하루를 돌아보는 거다 보니까 저는 사실 감정적인 것보다는 그냥 어떤 사람을 만나고 내가 어떤 걸 했는지를 위주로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뭔가 감정적인 거를 기록을 하다 보면 뭔가 나중에 이 다이어리를 펼쳐봤을 때 그때 당시에는 막 힘들고 그랬어도 사실 지나고 보면 별일 아닌 그런 경우가 더 많잖아요. 다이어리를 쓰면서 생긴 습관은 내가 좀 우울한 일이 있었더라도 나중에는 어차피 잘 풀릴 거니까 그냥 그날그날 있었던 재미난 일들을 기록하자 이런 마음으로 즐겼던 것들을 위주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다이어리 꾸미기를 처음 시작하게 된 것도 저는 초등학생 때 친구랑 교환일기 쓰는 게 시작이었어서 종이에 쓰면 조금 더 솔직하게 털어놓게 되는 그런 게 습관이 되었다 보니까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계속 종이에 뭔가를 쓰는 거를 더 선호하고 있는 것 같고, 뭔가 사진 같은 것도 사실 패드나 이런 거에 쓰게 되면 여러 장을 그냥 넣을 수 있지만 다이어리는 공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진 중에 고르고 골라서 뽑아서 쓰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일상생활에 있어서 소중하게 기록할 수 있는 느낌이 들어서 아날로그 형태의 다이어리를 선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2025년 이야기 다이어리 이틀 한 페이지 한번 꾸며봤고요. 인터뷰에서도 자주 사용한다고 언급했던 한 주에 시작하는 란을 인생 네컷 사진을 붙여서 조금 특별하게 기록을 해보았고요. 다이어리를 쓰고 기록을 한다는 게 사실 그렇게 특별한 행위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랫동안 사용을 하다 보니 이것도 특별하게 추억이 되어서 많은 분들에게 다꾸의 매력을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고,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다이어리 꾸미기 올해는 꼭 시작하셔서 특별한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